이 가지고 들어가? 오, 여기 여기 있어.
아니 뭐 하세요? <laughs> 아, 민아 뭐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밥 먹었어?
왜? 어. 어, 나 이거 구경해도 돼?
어, 구경하고 와.
아.
Vlog에 올- 혹시 올라가는 거야?
어. 어. 화장실이네? 오, 느낌 있어.
그래. 너는 커피를 안 마시잖아.
음. 케이크는 뭐 먹을까?
야, 근데 그거 하니까 이거 몸에 딱.
음.
고마워. 널 위한 준 선물.
뭐야?
에르메스처럼 보이는 에르메스처럼 보이는
와.
수건.
박스야.
수건 아니야?
어, 고마워.
진짜 풀인가 봐.
어, 어떻게 이러지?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셨대. 후원비는?
진짜로? 진짜로? 어? 여기가 더 밝아.
어.
근데 이 나올려도 탈색도 된다.
근데 내가 머리가 밑에만 계속 빠지고, 어.
아,
근데 변호사인데.
있는 거야.
적이요. 적이요. 오늘 정민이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쉬는 날에 아침에 조조 영화로 코난 극장판을 보고 왔대요.
매년 봐요. 그 코난이 지금 만화책 백 권까지 나왔거든? 백 권까지 다 샀어. 일 권부터, 권부터.
잠시만요. 전화가 와가지고 썽이랑 카페에 있어요.
카페를 또 가.
전화 또 왔어. 잠시만.
남의 컨텐츠 걱정해줘.
こんにちは。
ちゃんと撮ってるの？
はい。아이고。見えるような雰囲気のカフェでした。
あ、インスタ映えするようなカフェ。
はい。はい。
うん、なんか大理石に金色でよかったね。
来ました。トーナル。
営む、영위하다。
아.